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즘 한창 수확하고 있는 슈퍼푸드 중 하나인 블루베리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까만 블루베리 열매에요, 안토시아닌 성분이 포도의 일곱 배나 들어있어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의 주된 기능은 활성산소, 즉 나쁜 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세포노화, 항염증 작용을 하고요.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시력 개선 외에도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는데요. 모든 체질에 다 먹을 수 있는 과일입니다. 이렇게 좋은 블루베리 어떤 것이 좋을까요? 블루베리 고르는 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알이 탱글탱글하고 짙은 검은색이 좋고요. 껍질 표면에 하얀 가루가 많이 묻어 있는 것이 신선하고 좋은 것입니다. 이 하얀 가루는 과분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과분이 많을수록 친환경 블루베리라는 증거입니다. 혹시 농약이 아닐까 걱정하시는데요. 절대 농약이 아니고 이 과분이 많을수록 좋은 블루베리입니다. 대부분의 과일은 건강에 유익한 성분들이 껍질에 많은데요. 블루베리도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를 껍질째 먹으면서 농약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블루베리는 농약을 안 쳐도 될 만큼 강한 자생력이 있어요. 대부분의 농가에서는 무농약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합니다. 제가 블루베리 따는 체험을 두 번 한 적이 있는데요. 그 농가에서도 다 무농약 재배를 하고 있었어요. 껍질째 먹는 블루베리 씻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블루베리를 물에 담가 놓을 경우에는 수용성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 흐르는 물에 이렇게 가볍게 세척해 주세요. 블루베리는 보관 방법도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블루베리를 좀 오래 두고 먹으려면 냉장 보관하는 것보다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안토시아닌이 냉장 보관할 때보다 냉동 보관할 때가 훨씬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생과로 드시고 싶을 때는 냉장 보관해서 드시되 일주일 안에 가급적 빨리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냉동할 때는 한번 세척해서 키친타올로 깨끗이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비닐팩에 넣어서 냉동 보관해 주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가급적 유제품과 같이 드시지 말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유제품에 들어있는 칼슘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안 흡수를 방해해서요. 같이 드실 경우에는 같이 배출시켜 버린다고 합니다. 블루베리의 하루 적정량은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 드시면 됩니다. 우리가 요즘 휴대폰을 많이 보는데요. 휴대폰을 보다 보면 눈이 침침하거나 글씨가 이중으로 보일 때가 있죠. 그럴 때 이 주스를 드시면 눈이 번쩍 뜨이는 눈 건강 시력 저하에 최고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해 드실 수 있는 이 주스 지금 바로 해볼게요. 블루베리 한 컵에 방울토마토 열 개를 준비했습니다. 일 대 일로 해도 괜찮아요. 방울토마토를 밭에서 따왔더니 모양은 안 예쁘네요. 블루베리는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줍니다. 토마토를요, 그냥 갈아도 되지만 익힐 경우 흡수율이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커피포트에 물을 팔팔 끓여서 오 분간 담가 두겠습니다. 믹서기에다 블루베리와 토마토를 넣고 생수를 한 컵 넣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꿀을 한 숟가락 넣어서 같이 갈아주면 됩니다. 블루베리와 방울토마토를 같이 먹게 되면 아주 좋은 식품이 되는데요. 방울토마토에 함유된 펙틴과 단백질 성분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의 흡수율을 아주 높여줍니다. 지금이 딱 제철인 블루베리, 휴대폰을 많이 보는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